선. 이쪽 선. 싫은데? 싫은데? 이쪽 선. 이쪽 선. 그렇지. 커. 그렇지. 돌아. 그렇지. 앉아. 그렇지. 그거 엎드리잖아. 너무 빨리 하는 거 아니야? 이제 거꾸로 할 거야. 거꾸로 할 수 있는지 봐봐. 돌아. 돌아. 옳지. 코. 헐. 손. 헐. 이쪽 손. 헐. 이쪽 손. 이쪽 손. 헐. 코. 헐. 돌아. 돌아. 아이. 돌아. 옳지. 앉아. 엎드려는 왜 자동이냐고. 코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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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귀야, 기다려. 개 똑똑해. 기다려 1분도 넘게 할 수 있는데, 그치? 기네스 대회 나가면 1등인데, 그치? 기다렸어요? 잘 기다렸어요? 먹어. 먹는 건 왜 포기하는 건데? <laughs>